안녕하세요, 대구하우스몰입니다. 오늘은 대구 원룸매매 물건 준비했어요. 이번 물건 2017년식 준신축급이죠. 준신축급의 내부 인테리어 깔끔해서 임대 걱정 크게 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연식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매수하고 수리비 들어갈 부분도 없고요. 현재 상태에서 1억 후반대에 인수가 가능한 대구 원룸매매 물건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오늘 나온 현장은 대구광역시 달서구 성당동입니다. 오늘 물건에서 성당못가 그리고 대구 대표 도시숲 바로 인접해 있어요. 숲세권이라고 말을 하죠. 숲세권 위치이며 조금 걸으면 서부정류장역 이용 가능하고요. 대구시청 신청사와도 멀지 않은 위치에 있습니다. 이제 해가 빨리 지는데 물건 소개 빠르게 이어갈게요. 물건 앞으로 도착했고요. 현재 화면에 보시는 이 물건이 제가 오늘 소개드리는 대구 원룸매매 물건 되겠습니다. 건물 총 4층으로 건축되었고요. 2017년 11월 16일에 사용 승인이 났습니다. 세대 구성으로는 원룸 내 투룸 5, 주인세대 하나, 총 10세대가 있고요. 층별 가구 구성 살펴보면 먼저 1층에 투룸 하나가 있습니다. 그 다음 2층에는 원룸 2개와 투룸 2, 총 4가구. 그 다음 3층도 마찬가지로 원룸 2개와 투룸 2, 총 4가구. 마지막 4층은 주인세대 단독으로 사용하게 되고요. 이렇게 해서 총 10세대가 있습니다. 2017년식 준신축구 물건입니다. 예전에 임대 나온 호실들 살펴봤을 때 화이트 톤에다가 깔끔하고요. 주변의 다른 물건들보다 연식 크게 오래되지 않았고 인테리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관리만 꾸준하게 잘 해주신다면 임대 공실 걱정은 크게 하지 않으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건물 외관 보시면 그레이톤의 파벽돌로 전부 마감이 되어 있죠. 한눈에 봐도 연식 크게 오래되진 않았구나 이렇게 생각 드시면 합니다. 건물 위쪽에 보시면 잘린 부분도 없는데요. 오늘 물건 도로 여건도 좋아요. 먼저 북 6m 도로를 접했고요. 그리고 이쪽 방면으로 보시게 되면 여기가 한 서 3m 도로 정도 됩니다. 그래서 북 6m, 서 3m, 어떻게 보면 코너 자리이죠. 북도로를 접했다 보니까 이쪽은 사선 제한 받지 않고 허실 없이 알차게 건축이 되었죠. 저쪽 도로 쪽으로도 칼라스톤 아니고 이렇게 파벽돌로 마감 잘 되어 있고요. 2017년식이면 지금보다 주차법이 많이 강화되지 않았을 때입니다. 현재 상태에서 똑같은 대지에 오늘 물건과 같이 다가구 주택 건축을 하게 된다면 현재 가구수보다 적게 빠지게 됩니다. 가구수가 적어지면 수익 부분과 바로 연결이 되죠. 이러한 부분도 오늘 물건 한번 보실 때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현재 상태에서 1억 후반대에 인수가 가능합니다. 공무상 주차는 총 5대 가능한데요. 현재 보시는 쪽으로 주차 4대 가능하고요. 그리고 공동현관 앞쪽으로 주차 1대, 이렇게 해서 주차는 총 5대 가능합니다. 1층에는 근린생활시설 하나가 있습니다. 현재는 투룸으로 임대가 놓여져 있고요. 그 다음 건물 내부로 들어오시게 되면 위쪽에 CCTV 3채널로 녹화 중입니다.
1층에 투룸 하나 있고요. 그 다음 2층입니다. 2층에는 원룸 2개와 투룸들 총 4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3층이고요. 3층도 마찬가지로 원룸 2개와 투룸들 총 4가구로 가구 구성되어 있으며 마지막 4층은 주인세대 단독으로 사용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소개해드리는 대구 원룸 매매 세대 구성 원룸 내 투룸 5, 주인세대 하나, 총 10세대가 있습니다. 다시 건물 바깥으로 나왔고요. 예전에 임대 후 제가 사진 찍어둔 게 있는데 그거 사진으로 한번 보시게 되면 내부 인테리어 2017년식이기 때문에 아주 깔끔합니다. 요즘 임차인분들이 가장 선호하시는 화이트 톤의 인테리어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초반에 말씀을 드렸듯이 주변에 다른 집들보다 인테리어 깔끔하기 때문에 크게 공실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매수하셔서 또 인테리어 비용 들어갈 이런 걱정은 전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주인세대 구조는 방 3개에 주방거실 욕실 2개 복층 구조이고요. 현재 임대 놓여져 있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리는 대구 원룸매매 부동산 개요와 매매 상세 내역 설명해 드릴게요. 대지 면적 178.7제곱미터 구단위로 54평이고요. 연면적 324.08제곱미터 구단위로 98평입니다. 북 6m, 서 3m 코너자리이며 2017년 11월 16일에 사용승인이 났고요. 세대 구성으로 원룸 내 투룸 5, 주인 세대 하나, 총 10세대 있습니다. 매매 상세 내역입니다. 매매 금액 현재 9억 8천만 원 나왔고요. 융자는 3억 4,500만 원, 총 보증금은 4억 4,100만 원, 이렇게 했을 때 1억 9,400만 원에 인수하실 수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인수금액은 주인세대 비거주시 임대시의 기준이고요. 월 수익은 253만원 발생하면 이자 제외 후 월 109만원 남게 되고 수익률 6.7% 나오게 됩니다. 현재 상태에서 만약 주인세대 직접 거주를 하시게 되면 3억 5,400만원에 인수 가능하며 월 243만원 월 수익 발생합니다. 지금 보면 투룸과 주인세대가 현재 전세로 놓여져 있는데 주변의 시세에 맞게 계산을 한번 해봤어요. 만약 주인세대 직접 거주를 하시면서 전세 들어가 있는 투룸 호실을 월세로 전환을 하게 된다면 주인세대 직접 거주를 하시면서 월 수익 약 400만원 초반에서 중반 정도 수익 예상합니다. 여유 자금 있으신 상태에서 오늘 물건 인수하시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금액적인 부분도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무겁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금액적인 부분은 매도인분하고 협의 잘 한번 봐야죠. 금액 절충 충분히 도와드릴 수 있으니 관심 있으시면 유선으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